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.
귀여운 우리 반 친구들, 채린이, 은탁이, 은섭이, 세진이, 민지, 주성이, 다혜까지 모두 모두 보고 싶어요. 우리 다시 만나는 날까지 건강하기를 선생님이 기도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중고등 친구들. 우리 잘 지내고 있나요? 벌써 예배를 안 드린 지 많은 시간이 지났네요. 우리 또 이렇게 함께 드렸던 예배 시간 한번 잘 생각해 보고 또 우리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알았으면 좋겠고요. 또 각 가정 가운데 지금 고난 주간 가운데 있어요. 우리 또 중고등부 친구들이 또 선생님과 함께 같이 또 임마누엘에서 같이 예배드리는 시간까지 서로 기도해주고 축복해주며 우리 그날을 기다리고 기도해요. 안녕.
사랑하는 중고등부 여러분, 너무 많이 보고 싶고 또 너무나도 많이 만나고 싶습니다. 특별히 생각나는 우리 반 가영이, 나연이, 한별이, 민우, 레준이, 미르, 하민이 너무나도 보고 싶습니다. 우리가 다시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서 건강하고 또 기쁜 모습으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늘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겠습니다. 중고등부 모두 사랑합니다.
민성이, 치건이, 주혁이, 도경이, 그리고 창규, 혜정이, 안녕. 우리 같이 예배드리지 못해서 너무 아쉬워. 우리 얼른 같이 보고 같이 예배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아프지 말고 자기 관리 잘해서 웃으면서 보자. 안녕.
친구들 안녕, 민규쌤이에요. 요즘 교회도 많이 못 오고, 얼굴도 자주 못 보는 것 같아서 친구들한테 영상 편지 한번 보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친구들 코로나 조심하고 손 꼭 잘 씻고 다니고 마스크 쓰고 다니고 아프지 말고 건강 잘 지내요. 안녕.
우리 중등부 일반 친구들 안녕. 이 시기에 봄을 느끼면서 또 학교도 다니고 교회도 나와서 같이 선생님들이랑 예배도 드리고 그래야 되는데 장기간 보지 못해서 너무 아쉽고 너무 안타까워요. 우리 몸 건강하게 잘 챙기고 우리 다시 만날 그날을 꼭 선생님이 기도할게요. 우리 보석이, 유연이, 범희, 찬이, 하늘이, 주연이, 다예, 난경이, 하음이 우리 보고 싶고 사랑합니다.
안녕. 총무쌤이에요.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? 다들 보고 싶어요. 함께 예배 드렸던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하고 감사한지, 알게 되는 지금 시간인 것 같아요. 우리 친구들, 건강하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같은 하늘 다른 곳에 있어도 우리 서로 잊지 맙시다. 안녕!